안녕하십니까, Rhino Teacher입니다. 이번 시간은 3D 프린터 운용 기능사 두 번째 시간인데, 자, 첫 번째 영상에서 제가 실수한 게 있어요. 이거를 뒤집어 놨더라고요. 이렇게 놓으시면 안 되겠죠? 얘를 그 제공된 도면하고 똑같이 숫자가 여기 보이고 있죠? 얘를 180도 돌려주겠습니다. 이렇게 놔둬야겠죠? 이렇게 놔두고 출력을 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영상 잘못된 거 수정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도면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돌리죠. 자, 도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아, 이거 복잡하네요. 그러면 그리기 쉬운 것부터 그려볼까요? 근데 지금 A랑 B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모따기가 몇 밀인지 안 나와 있죠. 근데 이런 것들 없는 것들은 이 아래에 있어요. 지시가 없는 여기는 모떼기라고 써 있는데 이거는 5mm다 라고 해서 여기는 나중에 깎을 겁니다. 일단은 이게 제일 쉬워 보이니까 이것부터 그려보도록 하죠. 근데 여기서 A랑 B가 있죠. 자, A는 뭐고 B는 뭐냐? 얘가 이 B는 여기네요. 여기. 이 녀석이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B는 7 합시다. 7. 얘가 6이니까 6이니까 B는 7. 써놔야지 까먹지 않겠죠. 자, B는 7. 자, 그 다음 A는 뭘까요? A는 얘니까. 자, 여기가 네, 6이래요. 6이라고 써있죠. 지름이 6짜리 원이 여기 있나 봅니다. 아, 폭이 6이란 얘기죠. 그러면 여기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얘는 5가 되겠죠? 얘는 5 맞죠? 누가 이제 옆에서 확인 좀 <laughs> 해줬으면 좋겠다. 5입니다. A는 5. 그러면 A는 5 됐죠? A는 5, B는 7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직사각형 먼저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자, 직사각형이 16 곱하기 33입니다. 그러면 직사각형 여기 rectangle 눌러서 아무데나 꽁 해서 16 엔터, 그 다음 33 엔터 이렇게 합니다. 왜 라이트가 켜지고 그러니 잠시만요. 자, 16 곱하기 33 했고요. 이 옆모습은 이걸 어쩌지? 이걸 먼저 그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얘 먼저 그리도록 할게요. 얘가 몇이야? 얘가 반지름이 8이네. 쟤 먼저 그리죠. 얘 먼저 그려서 얘를 빼는 게 더 쉬울 것 같아요. 얘 지우고요.
일단 동그라미를 그려야겠어요. 동그라미. 이렇게 해서 반지름 값이 8이니까 8 엔터해서 자, 얘 그렸고요. 그 다음 요거 6짜리 직사각형인데 얘가 자, 봅시다. 이게 뭐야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당연히 33이겠죠? 33 6 곱하기 33짜리 직사각형을 한번 그려볼까요? 직사각형 6 엔터 33 엔터. 그 다음 이 아랫변에 여기에 중간점이 여기에 쿼드 4분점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얘를 이동합니다. 중간에서 여기 쿼드로 쿼드 체크하시고 쿼드. 이렇게 하면 일단 대략적인 형태가 나오고 있어요. 나중에 트림으로 지우면 돼요. 이거 잘만 지우면 됩니다. 괜히 이거 동그라미 그리고 계산하는 것보다는 이 원의 중심을 구하고 그거보다 쉬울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중심을 구하긴 구해야겠구나. 자, 여기가 동그라미가 하나 있는데 이 동그라미가 몇 미리짜리입니까? A죠. A. A가 몇이죠? A가 5죠. 지름이 5예요. 그럼 지름 5짜리 원을 여기 중간점을 중심으로 네, 지름 5 엔터 됐어요. 얘가 얼마만큼 내려가야 돼? <clears throat> 28만큼 내려가야 됩니다. 얘가 빼기 28 됐죠? 뭐 그러면 자연스럽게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여기 3은 여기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가 3이다 라는 얘긴데 한번 확인은 해볼까요? 잘 그렸는지. 중심에서 중심인 거니까 일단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8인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 얘 중심까지가 28이에요. 그러면 이것도 중심을 구하고 이것도 중심을 구해보죠. 확인하는 겁니다. 잘 그렸는지. 여기 analyze에서 여기 면적 중심 area centroid 하시고 얘도 똑같이 하시고 이 점은 얘의 중심이고 이 점은 이 원의 중심입니다. 자, 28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8입니다. 이건 맞죠? 여기서부터 28만큼 내렸으니까. 그 다음 여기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가 몇이야? 3입니다. 여기 이제 점이 하나 딱 있고 여기 또 점이 하나 딱 있고 여기 중심선이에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 맞죠? 이렇게 그려도 맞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그렸습니까? 28인 거 확인하고 여기서 원 그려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8이니까 그 다음 28만큼 내렸죠. 왜냐하면 이 원의 중심이 28의 끝이잖아요. 자, 내렸고 내리고 하니까 맞았어. 그러면 야, 이거 다 날리면 되겠는데? 28 내린 다음에 필요 없는 거 trim으로 날릴게요. trim으로 필요 없고요. 필요 없고 얘도 필요 없죠. 얘도 필요 없어요. 엔터 치고 바로 join 됐어요. 자, 그 다음 이 녀석 이걸 가지고 이제 이 돌출, 직선 돌출, extrude straight를 할 건데 요걸 할 건데 얼마만큼 당겨줘야 돼? 16만큼 당겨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perspective로 가서 16이니까 돌출 both side 양쪽으로 하시고 16이니까 16 나누기 2 하시면 되겠죠. 엔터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중간에 한 이유는 있어요. 요거 빼주려고 그래. 요거. 요 B가 몇이었죠? B가 7입니다. 7 곱하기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이 끝에서 10만큼 떨어져 있대요. 그러면 네, right view로 가서 여기서 그릴 겁니다. 자, B를 빼기로 했어요. B가 몇이지? 7. 응. 여기가 7이에요. 가로는 얼마만큼인지 모르겠는데, 아, 몰라. 이게 사각형 딱 rectangle center를 하겠습니다. 아니면 이거 모르겠어. 그러면 대충 아무데나 꽁 집고 7 엔터 7 엔터 해서 얘를 가운데로 정렬합니다. 여기 align 사용해서 이 안에 있는 거죠. 여기 딱 봐도 얘죠. 0 엔터 하시면 가운데로 머무릅니다. 그 다음 적당히 벌려주고 일단은 이거 뺄 거니까 돌출 좀 하죠. Extrude 해서 덩어리로 넉넉하게 만들어줍니다. 커브는 바로 지우시고요. 적당하게 가져다 놓을게요. 가져다 놓고 자, 이쪽에 여기서부터 얼마만큼 떨어져야 돼요? 도면에 있었죠. 10이야, 10. 일단 얘가 여기 끝까지 가야 돼. 그러면 right view에서 다시 align 합니다. 얘죠. Align right. 여기까지. 됐죠? 여기서부터 좌측으로 10만큼이니까 녹색 화살표 눌러서 빼기 7. 요렇게 하고 Boolean difference 합니다. 선택하고 빼줄 거예요. 얘로 엔터. 얘는 지우시고요. 이렇게 하면 되지 뭐. 그죠? 얘 이제 돌출하면 되죠.
돌출, Solid S, 적당하게 적당히 겹쳐지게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자, 그 다음 여기 chamfer로 날리기로 했죠. chamfer가 여기 깎아지는 거, 못대기, 5래 5. 그러면 여기 있는 이거 클릭해서 5 엔터 하시고, 여기 모서리 클릭, 여기 모서리 예, 클릭, 엔터, 엔터. 됐죠? 자, 얘 끝났으니까 한 덩어리 만들어 주죠. 선택하고 선택하고 boolean union 합니다. 됐죠? 아, 커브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도록 하죠. 얘는 됐습니다. 얘는 빼시고, 이제 얘가 나왔네. 이건 또 어떻게 그리지? 이거는 이 가운데 거 따로 그리고요. 그 다음 여기 이 마름모 비슷한 거 따로 그리도록 하죠. 예, 두 덩어리로 해서 그냥 합치겠습니다. 아유, 막 그리려면 막 복잡한 방법도 많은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죠. 자, 그러면 또 하나씩 하나씩 또 따져봅시다. 이걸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얘는 따로 뭐가 없으니까 얘도 5인가 보죠. 뭐 모따기 비슷한 거니까. 다른 치수가 뭐가 없어요. 없어. 그럼 여기 직사각형이 있을 텐데, 하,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몇이지? 모르겠죠. 이건 하나씩 하나씩 따져봐야 하는데 그건 이 아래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도면이라는 건 그런 게 있어요. 그 중복된 치수는 쓰지 않는데요. 그게 규칙이 있답니다. 다 써줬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좀 난잡할 수 있으니까 안 쓰는 거겠죠. 자, 30 빼기 38, 아, 38 빼기 30, 즉 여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8이란 얘기죠. 그럼 여기 직사각형은 직사각형이 하나 있을 텐데 그건 38 곱하기 18입니다. 하나 그리죠. 직사각형도 그립니다. 38 엔터, 18 엔터. 됐죠? 자, 그 다음 8만큼이라고 했으니까 얘 선택하고 폭파, Alt키 누른 상태에서 화살표 클릭, 아이고, Alt키 누른 상태에서 화살표 클릭, 그 다음 8 엔터. 그럼 일단 요거는 좀 해결이 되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몇이지? 아무튼 14래. 그러면 얘를 들어주죠. Alt키 누르고 클릭, 14 엔터. 됐죠? 자, 요만큼은 날아갈 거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여기도 14네. 여기 또 Alt키 누르고 화살표 빼기 14.
그럼 여기가 쓱 굴러가는 게 하나가 있겠죠. R 값이 4랍니다. 오, 4? 4? 필렛이 여기 있죠. 필렛하고, 자, radius 4 엔터 한 다음에 꽁 찍고 꽁 찍으면 만들어지죠. 해결됐죠. 여기에 선이 있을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이대로 내버려 두겠습니다. 여긴 대충 만들어졌고요. 여기도 뭐 그냥 만들어 볼까요? 여기도 깎아줘야 되는데 뭐 대충 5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선을 그리고 싶은데 점의 도움을 한번 받아볼까요? 이 점을 intersection 교차점에 놓습니다. 그 다음 여기도 한번 놔보죠. 그냥 이럴 수도 있다 라는 거죠. 자, 빼기 5만큼 복사해 볼게요. 선택하고 Alt키 누르고 화살표 빼기 5. 그 다음 얘 선택하고 위에 화살표 Alt키 꾹 누른 상태에서 화살표 삼각형 누르고 빼기 5. 점과 점을 연결하면 네, 그 못대기 5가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똑같아요. 아, 이거 더 복잡한 방법으로 가볼까요? 그렸으니까 이거 하나 그렸잖아요. 그죠? 그럼 이걸 또 여기 중간에서 밀어 그러면 되는데 귀찮아. 그냥 간단한 게 좋아요. 5만큼 복사, 얘도 5만큼 복사, 점과 점을 연결하는 직선. 됐죠? 저렇게 놔둬요. 점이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우세요. 그냥. Delete 키로 지우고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만큼 이동을 해서 이 4에 맞는 여기 연장선 상에 이 원을 그려야 돼. 지름 5짜리. 5. 다 답은 나와 있어요. 6만큼 올라가고 4만큼 옆으로 가고. 얘를, 야, 이거 너무 긴데? 그냥 그리고 지울 거니까 6만큼 복사합니다. Alt키 누른 상태에서 6 엔터. 그 다음 4죠. 얘를 4만큼. 교차하는 곳이 여기. 여기가 원의 중심. 지름이 5죠. 자, 원 누르고, 자, 중심은 intersection. 그 다음 지름 이제 확인하고 5 엔터. 됐죠? 이거 이제 필요가 없죠. 이거. 여기는 또 다른 얘기니까 이건 일단 지우겠습니다. 얘도 지우고요. 됐어요. 자, 그 다음 여기 꺾이는 게 R 값이 14래. 큰 게 필렛 누르고요. 그 다음 여기 radius 14. 그 다음 여기 클릭, 클릭. 됐죠? 오케이.
야, 이게 이제 난리구나. 여기 좀 구부러진 곳이 있죠? 구부러진 곳은 3으로 하면 될 것 같죠? 여기 빼고는 어디 굴릴 곳이 없죠? 여기가 3이란 얘기입니다. 여기는 꺾여 있는데 여기는 굴려 있죠. 저기 나중에 하면 되고. 그럼 여기 원의 위치를 잡고 저기 원의 위치를 잡는데 이 원이 지름이 몇이야? 6이야. 그러면 자, 여기도 24와 7이라는 숫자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아래에서 7만큼 또 복사하죠. Alt키 눌러서 7. 그 다음 여기 24가 있네. 여기 Alt키 누르고 24 빼기 24 됐죠. 근데 짧아. 뭐 어때? Gumball 사각형 눌러서 늘리세요. 그 다음 여기는 굳이 늘릴 필요가 없죠. 자, 여기를 중심으로 지름이 6인 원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따지다 보면 그릴 수가 있어요. 자, 됐죠? 오케이, 좋았어. 자, 그 다음 이거 이제 필요 없죠. 필요 없고 이것도 필요 없고 이것도 지금은 당장은 필요가 없어요. 자, 이제 여기 원의 위치를 잡아야 돼. 이번에는 7이 있고 그 다음 7 더하기 5가 있어요. 그럼 이제 산수를 좀 해야지. 12죠. 맞죠? 12. 그럼 아래를 12만큼 복사합니다. 그죠? 옆으로 수직으로 수평으로 이동하고요. 자, 그 다음 얘를 7만큼 복사합니다. 빼기 7만큼. 얘 늘려주면 여기가 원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맞죠? 됐어요. 자, 원 하나 그리시고요. 교차점에서 여기 엔터. 됐죠? 자, 이제 여기 연장선, 여기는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적당하게 여기 6 맞지? 맞을 거야. 여기가 6이니까 다른 얘기가 없죠? 오케이, 오케이. 넘어갑시다. 자, 여기 쿼드에서 Shift 누르고 쭉 좀 교차해서 왼쪽 클릭. 그 다음 여기도 쿼드에서 Shift 누르고 쭉 해서 왼쪽 클릭. 이제 여기서 오는 선이 하나가 필요해요. 총 두 개가 필요한데, 자, 각도가 45도랍니다. 와, 이게 어디서 어떻게 45도야?
우와, 여기서부터 여기 중심이 45도래. 오. 자, 이 녀석을 이 중심에서 45도만큼 돌릴 건데 일단은 조금 길게 빼겠습니다. 길게 빼고 그 다음 얘가 선이 하나만 있으면 안 되지. 하나만 있으면 안 되고 한 줄, 두 줄이 더 있어. 그러면 일단 얘를 Alt키 누르고 빼기 3만큼, 그 다음 얘를 Alt키 누르고 6만큼. 됐죠? 가운데서는 필요합니까? 일단 필요해요. 회전해야 되니까. 자, 이렇게 세 개 선택하고 얘가 몇 도 돌아야 돼? 45도. 어딜 중심으로? 이 원을 중심으로 45도만큼 돌아야 돼요. 맞잖아요. 요렇게 45도나 여기서 45도나 그게 그거라고요. 맞는데. <laughs> 맞습니다. 뭐 이제 연장선상에서 뭐 이렇게 저렇게 하나 뭐 이놈이나 저놈이나 똑같을 것 같은데, 자, 여기서 회전합니다. 여기 중심에서 꽁. 그 다음 이렇게 회전해야 돼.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만약에 45 누르고 엔터 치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요. 여기선 시계 방향은 마이너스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빼기 45 엔터 치면 이렇게 돌아요. 45도마다 꺾이게도 할 수 있어요. 그거는 이제 얘 선택하고 이 rotate 눌러주고 rotate의 중심 여기 intersection 클릭한 다음에 각도 표시 있죠. 요 표시 여기 보시면 요런 표시, 이게 지금 물음표 왼쪽에 있는데 이거 하고 나서 45도 엔터 치면 45도마다 뜩뜩뜩 끊겨요. 이렇게 한번 찍고, 아유 찍어야 되는구나, 미안해요. 다시 할게요. 선택하고 rotate 누르고 중심 찍고 Shift 눌러서 시작점 한번 찍어주고 나서 그 다음 각도 표시하고 45 엔터하면 45도마다 뜩뜩뜩뜩 꺾여요. 그죠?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냥 빼기 45가 속 편하겠죠? 자, 됐습니다. 다 그렸네. 예. 그럼 여기만 정리를 해봅시다. 여기 얘네들. 자, 잠깐 끊고 다시 시작합니다. 잠시 돌려서. 자, 이것도 뭔가 다른 도구로 쓰려고 했는데 그냥 트림 계속 씁시다. 복잡해봤자 좋을 건 없어요. 이렇게 트림으로 자, 필요 없는 거 날려주시고요. 여기도 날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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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조인 됐죠. 여기 R 값은 반지름 값은 3이라고 했어요. 필렛 누르고 3 엔터 하시고 여기 쪽 클릭, 여기 쪽 클릭. 됐죠? 됐습니다. 자, 이제 또 뭐 필요 없는 게 여기저기 많은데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 가운데 기둥을 먼저 만들게요. 자, 지금 이대로 놓고 만들 수가 있느냐? 이것도 trim해야 되지 않느냐? 하죠. Trim. 이렇게 해서 trim 날리고요. 그 다음 필요 없는 거 날리고요. 여기 날리고 날리고 엔터. 뭐 join 같은 건 지금 하지 마세요. 어차피 할 필요도 없으니까. 도면이 좀 이상하긴 한데 <laughs> 저 맞지 않나요? 여기 5 맞고요. 뭐 얼추 맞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센터까지 6 맞잖아. 뭐 두께, 선 두께 때문에 좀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제발 틀린 곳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큰소리 빵빵 쳐놓고 막상 틀린 거 있으면 되게 부끄러운데. 자, 이번에는 curve boolean, curve bool 연산이라고 하는 그걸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커브 도구 안에 있고요. 돌출하려고 그래요. 자, 일단은 가운데 이 기둥만 얼마만큼 돌출해야 돼? 여기 몇 밀이야? 6mm만큼 extrude 하겠습니다. 요거 할 거예요. 바로 solid. 자, 다 선택하고요. Curve boolean 선택하고 delta input은 none 하겠습니다. None 하고 지금 필요한 건 뭡니까? 얘랑 얘랑 이렇게 이렇게 이 회색을 잘 보세요. 얘가 필요한 거야. 가운데 구멍은 그냥 뚫린 채로 씁시다. 그냥 막힌 채로 할까? 아니야, 뚫린 채로 내버려 둡시다. 어차피 뚫려 있으니까. 엔터 하시고 이 상태에서 취소가 되면 안 돼요. 선택 취소가. 이 상태에서 돌출 solid yes. 6이니까 3 엔터. 6 나누기 2 해도 되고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만들어야 돼. 이거는 잠깐 잠궈 놓고요. 잠궈 놓고요. 그 다음 다 선택하고 다시 curve boolean 하고 얘만 필요하죠. 엔터 치고 그 다음 얘 돌출. Solid인데 몇 밀이야? 어디 있는데 16이라고 이렇게 써있죠. 친절하게도 16 나누기 2 해볼게요. 16 나누기 2 됐죠? 자, 잠긴 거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 얘랑 얘를 boolean union 하면 되겠죠. 합집합 됐습니다. 끝났네. Oh yeah. 그러면 필요 없는 거 싹 다 지웁시다. 커브들 지워주시고. 자, 이제 합체해야지. 합체. 뭐 얘랑 얘랑 같이 좀 돌리죠. 이 방향으로 90도 됐고요. Align 사용해서 정리를 합시다. 대충 가운데 놓고 여기다 놓고 이 두 개를 align 0 엔터. 그 다음 이쪽 view에서 적당하게 올려주면 되겠죠. 딱 보니까 출력은 그냥 뭐 이 정도로 놓고 하셔도 될 것 같은데, 괜히 막 이런데 하지 마시고 여기 이쯤 딱 붙이지 말고 띄어서 이 정도 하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로 출력해도 큰 무리는 제가 볼 때는 없을 것 같은데. 네, 이걸 거꾸로 놓고 출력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면 <laughs> 이거 골치 아파요. 이거 여기가 다 붙어버린다고. 얘를 이렇게 세워놓고 출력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출력 얘기는 나중에 하죠. 그냥 지금은 이대로 출력해도 괜찮겠구나. 이 정도. 이건 뭐 제 경험에서 나오는 말인 거고요. 완전 정답이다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제가 한번 시험 보니까 <laughs> 이렇게 하지 말자 그런 게 있어요. 그냥 빨리 출력돼야지 하고 싶어서 이걸 눕혔었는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거 띄느라 죽는 줄 알았어요. 자, 아무튼 여기 0, 1이 붙습니다. 이건 수험번호라고 했어요. 시험장 일찍 가면 1번, 늦게 가면 제일 끝번호로 가겠죠. 헷갈리기 싫으면 일찍 가세요. 그럼 1번 표딱지를 줍니다. 그러면 이대로 1번을 할 수가 있고요. 2번이면 02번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쪽에서 right view인가요? 01 하나 또 만들어야지. 네, 01 됐고 좀 두껍게 하고 solid 두께 1 괜찮아. 오케이 해서 놓고 이거를 적당히 불리겠습니다. Shift 누르고 또 줄이면 되지 뭘. 왜 여기지? 뭐야? 어디서 빼야 돼? 아하, 뒤집혔구나. Shift 누르고 이렇게 됐죠? 아닌데? 이렇게 해야 되잖아. 180도 돌릴게요. 됐죠? 이렇게. 얘가 어디 들어가 있어야 돼? 여기 들어가 있어야 돼. 뭐야 이게. 이야, right view에서 안 보이잖아. 그럼 front에서 보이게 하면 되지. 이렇게 다 같이 돌리죠. Front view로 갑시다. 이렇게 됐죠? 자, 요 사이즈에 맞춰서 좀 줄일게요. Shift 눌러서 이렇게 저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Boolean difference 해야 되니까 얘보다 좀 작아야겠죠. 이렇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줄일까요? 이렇게. 자, 파주는 건 1mm, 1.5 정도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 1.5 정도니까 대충 눈대중으로 놓고 건물 클릭해서 빼기 1.5 들어갔죠? 오케이. 누구에서 누구를 빼? 얘에서 Boolean difference 할 겁니다. 누구로? 얘로 엔터 치면 작업은 끝납니다. 숨겨주시고 됐죠?
네, 이렇게 주먹구구, 주먹구구 같겠지만 저 이렇게 시험 보고 나왔습니다. 막 이걸 막 어렵게 고민할 거 없이 그냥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 네, 만들어져요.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 또는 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15개를 다 그리다 보면 뭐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요? 반복하다 보면 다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영상 이제 끝날 때가 됐습니다. 이건 공개 도면이고요. 15개까지 있고 그 중에 랜덤으로 하나가 출제가 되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든 시간을 내서 영상을 계속 만들 겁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